우리가 성경에 창세기를 제네시스라고 말합니다. 만물의 시작, 출애굽기를 엑소더스 영어로 구원의 역사, 이 레위기를 Leviticus라고 해요. 즉 제사 레위기, 즉 제사 예법에 대해서 그것이 쭉 이 성경의 내용이 강조되어 있는 중에 특별히 이 레위기에서는 제사 예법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바로 살고 하나님께 바로 헌신하고 바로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신앙생활 해나가는데, 여기에 레위기에 가장 강조한 말씀 중에 하나가 오늘 읽어드린 말씀입니다. 제단에 불을 꺼지지 않게 하라. 자, 그러면 이 불은 무슨 불입니까? 가장 큰 것을 세 가지로 우리에게 나타냅니다. 제단에는 항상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는 향으로 비유했습니다. 그 향이 하나님 보좌로 올라갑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 늘 듣지만은 요한계시록 8장 3절에 보면요, 그 천사가 금대접에 향을 담아가지고 하나님 보좌로 올라갑니다. 저는 이 구절을 놓고 가만히 생각해 봤습니다. 얼마나 귀하면 천사가 취급을 할까? 또 얼마나 귀하면 금대접에다가 그 담았을까? 또 얼마나 귀하면 그 천사가 취급하고 금대접에 받은 향을 하나님의 보좌에 올라갈까? 예? 그런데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니라. 요한계시록 8장 3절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단에 항상 향불이 꺼지지 않아야 되는데 이 향이 바로 성도의 기도인데, 여러분의 기도는 바로 하나님 보좌에 상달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에 기도가 통신이에요. 하나님 보좌와 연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급한 때고, 여러분 오늘 이 시대가 얼마나 지금 긴장한 때입니까? 잠시라도 여러분들이 기도에 중단되고 기도에 게으르고 기도에 나태하면은 인성, 육성, 강박성, 풍악성, 살인성, 교만성, 나태성 이런 것들만 꽉 차가지고 맺히는 열매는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신령한 생각이 떠오르고 기도할 때 하나님 좋은 아이디어를 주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 능력을 베풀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게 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숨을 쉬듯이 늘 우리가 생각한 대로 기도는 연속적으로 지속돼야 되는 것입니다. 한때 열심히 1월 1일, 2일, 3일 기도했다고 1년 365일을 울고 먹거나 그것으로 뭐 거기에 보장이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숨도 매 시간 연속으로 쉬듯이 여러분 기도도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기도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응답해 주시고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응? 어린 아이가 지금은 화장실 방문 열면 화장실 있고 그렇지요. 옛날에 여기 우리 한국 생활은 화장실이 다 마당 건너서 있었고 집채가 딴 채에 가서 있었고, 그럴 때 밤중에 아이들이 일어나서 누구부터 불러요? 엄마를 부르고. 참 옛날에 어머니들 생각하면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세 번, 네 번 화장실 가도 알았다 하고 눈 감고 와서 이렇게 앉아서 마당에 기다립니다. 엄마 하고 나 여기 있다 해가지고 무서우니까 그래 또 볼일 보게 하고, 참 그럴 때 그러니까 어머니가 옆에 있으면 안심이 되고 아버지가 옆에 있으면 든든하고, 그런데 불러도 대답 없고 그러면은 얼마나 위험하고 무섭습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이렇게 찾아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 찾아야 하나님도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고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은 찾는 자를 만나 주신다고 했습니다. 믿습니까? 늘 어려울 때 기도하지 않으면 한숨으로 바뀌어집니다. 탄식으로 바꿔집니다. 좌절로 바꿔집니다. 실패로 바꿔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하면은 새 힘이 생기고 새 용기가 생기고 새로운 길이 열리고 새로운 하나님 예비하신 승리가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계의 역사는요 전부 기도의 역사입니다. 기도 속에 세계의 큰 모든 이 지구의 역사가 좌우됐습니다. 우리나라 6.25 전쟁 때 여러분 다 함락되어 있었지만은 그때에 여러분 그 트루먼 대통령 그 기념관에 저 가봤어요. 보니까 정말 재임 때 제일 큰 일 한 것이 한국 6.25 동란 때 인천 상륙작전에 승리한 것이 그분의 업적으로 엄청나게 그 선전을 사진도 찍고 그 내용을 써놨습니다. 근데 거기 제일 감동되는 것이 뭔가 하면은 자기가 인천 상륙작전을 명령할 때에 8시간을 기도하고 명령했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대통령이라도 세계 최고의 강대국 대통령이라도 기도 없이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권세가 자기 거 가지고 안 되니까 하나님의 것을 구한 거예요. 8시간 기도하는 중에 중간에 폭격을 하고 상륙하면 되지 않게 되겠다. 그래서 맥아더 장군에게 명령을 해가지고 그것을 쫙 기록을 보면서, 저는 우리 한국에 관한 일이니까 이국 땅에 기능관에 써놨지만은 정말 눈물겹게 감명 깊게 읽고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는요, 안 되는 거 되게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기독교가 이상하게 비신앙적으로 나가고 세상으로 나가고 타락하고 그럴 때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단행하기 위해서 하루 4시간씩 기도하다가 종교개혁을 해서 천주교에 돈 가지고 죽은 사람도 돈 주면 속죄권 판매라고 해가지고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지옥에 간 사람이 어떻게 천국 갑니까? 그 속죄권 판매 마틴 루터가 막 결기하고 이런 거 저런 거 막 기록을 보면요, 거기에 가장 근본은 뭐냐 하면 기도하는 중에 승리가 있었다는 겁니다. 응? 아멘. 응? 우리 감리교회는 존 웨슬리가 창설했고, 구세군은 부스가 창설했고, 우리 장로교회는 존 칼빈이 창설을 했는데, 여러분 다 보면 위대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위대함이 뭡니까? 그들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장로교 창설한 존 칼빈은요, 하루 3시간 이상을 기도하지 않는 날은 마귀에게 지는 날이라고 그가 고백을 했습니다. 신구약 66권 중에 65권을 주석을 번역을 했습니다. 주석을 했는데 얼마나 겸손한가 하면, 요즘에 뭐 성경 한 권도 주석 못한 분들도 성경 권위자, 계시록 권위자 하는데 얼마나 좀 칼빈은 겸손합니까? 90 아람어, 헬라어 모든 원문으로 다 성경을 통달하면서도 요한계시록은 너무너무 어렵고 복잡하니까 나는 요한계시록은 하늘나라 가서 주님께 배우겠다고 포기했습니다. 그럴 정도로 그걸 훌륭한데 그는 하루 3시간 이상을 기도했습니다. 어쩌다가 3시간 하루 기도 못한 날은 마귀에게 지는 날이라고 했는데, 그런 시대에도 3시간 이상 기도해 승리했는데, 오늘같이 악하고 오늘같이 험악하고 오늘같이 사탄이 우는 사자같이 역사하는데 어떻게 기도하지 않고 여러분 신앙생활 할 수 있겠습니까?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앉아나서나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길 갈 때도 딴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을 부르면서 맡기고, 주님을 부르면서 의지하고, 주님을 부르면서 해결하고, 주님을 부르면서 결정을 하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생각을 해야지. 내가 쥐꼬리만한 지식 가지고, 내가 쥐꼬리만한 환경 여건 조건 가지고, 경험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함부로 속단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월권입니다. 기도 없이 하는 것은 하나님께 월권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 속에 여러분들이 합치가 되면요, 말한 대로 되어집니다. 행한 대로 열매가 맺힙니다. 수고한 대로 손에 열매를 거두게 하는 거예요. 아멘. 왜 한국교회 부흥이 안 됩니까? 될 수 있습니다. 기도만 살면 돼요. 기도가 있으면 됩니다. 됩니다. 기도가 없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부르짖던 기도의 함성 소리가 왜 한국 땅에서 자꾸 사라집니까? 예? 다시 기도의 불길이 붙어야 돼요. 예? 산에 가봐도, 광장에 모인 데 가봐도, 교회 가봐도 산을 메꾸고 기도하는 무리들을 찾아볼 수가 없고, 그렇게 열심으로 기도하던 전도하던 무리들도 찾아보기 힘들고, 앉아서 밤낮 인간적인 방법, 여러분 기독교 역사상에 인간의 어떤 프로그램이나 교회 가지고 교회가 부흥되고 신앙이 자랐다는 열매가 찾아보기 힘듭니다. 기도하는 가운데서 다른 모든 방법이 없어도 그 속에 성령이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부흥이 일어나고 신앙이 심령이 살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의 역사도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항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사야 1장 18절에 보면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자, 하나님의 그 기도 역사가 일어난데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우리 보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들과 같이 이게 되리라. 자, 여기서 보면요, 기도는 뭐냐? 하나님과 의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의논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의논하게 되는 거예요. 응? 사람이 훌륭한 사람과 의논해도 거기에 좋은 아이디어도 얻게 되고, 좋은 하나님, 저 훌륭한 사람들의 경험을 통해서 좋은 재료가 주어지는데, 우리 하나님과 의논할 때에 하나님께서 능치 못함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응? 여러분도 그런 습관 들이보세요. 저도 힘들고 어려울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럴 때는요, 선배 아무도 후배 생각 안 나고 주님 앞에 혼자 조용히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 만나는 시간을 가지면요, 하나님이 해결 안 해주는 것이 없었어요. 응? 그래서 하나님 기도는 하나님과 영적 대화하는 것이고, 또 기도는 응답을 받는 채널입니다. 하나님 뭐라고 했습니까? 이사야 58장 9절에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분명히 하나님 약속했습니까? 내가 부를 때에 내가 응답하리라.
하나님이 응답해 주면 해결되는 거잖아요. 그렇지요? 하나님 응답해 주시면 돼요. 근데 언제 응답해 주느냐? 고민할 때 응답해 준다는 말을 신구약 성경 다 찾아봐도 한 절도 없습니다. 부르짖을 때 응답해 준다. 그래서 하나님 부르짖을 때 하나님 응답해 줄 뿐 아니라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하나님이 나타내 주신다는 거예요. 약속한 거예요. 하나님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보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체험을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하고 부르짖지 않을 때 하고 뭐가 다릅니까? 부르짖을 때는 마음이 든든해져요. 하나님 알아서 하신다. 부르짖지 않으면 고민이 생기는 거예요. 머리를 짜고 몸을 짜고 모든 지혜를 다 짜도 고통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부르짖는 것이 습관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부르짖기를 축원합니다. 응? 예레미야 33장 3절, 여러분들이 항상 이 말씀을 외우고 또 외우고 외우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뭐 할 때? 부르짖을 때. 예, 부르짖음이나 기도나 같은 거예요. 예. 데살로니가 5장 16절, 17절, 18절은요, 우리 신앙생활의 3대 가장 보화가 있습니다. 첫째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요 세 가지예요. 여기에 보면 기쁨, 기도, 그 다음에 감사. 기쁨, 기도, 감사. 기쁨, 기도, 감사. 그 중에 이것이 항상 계속돼야 되는데, 자, 항상 뭐하라? 기도하라, 기뻐하라. 또 쉬지 말고 범사에, 네, 요 짝짝짝 죽이 좀 맞아야 돼요. 이제 다시 한 번 더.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아멘. 그렇게만 살면 뭐 때문에 얼굴에 기미가 끼고 주름살이 끼고, 어? 걱정, 근심, 불안, 공포가 왜 생기고, 왜 분노가 생기고, 왜 원망이 생겨요? 예? 여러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요, 하나님께서 없는 것도 있게 해주시고 안 되는 것도 되게 해주시는 것이지. 응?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이 제단에 기도의 불이 다 우리 교회도 한국교회도 우리 마음속에도 가정에도 다 붙어서 우리 새로운 역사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떤 불이 꺼지지 않아야 되느냐? 제단에는요, 제단에 임하시는 축복의 불이 꺼지지 않아야 돼요. 어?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렇게 해라 그렇게 가라 이렇게 가라, 그 고통을 주고 어떤 룰을 정해가지고 얽어매고 구속시키고 속박시키고 그러기 위해서 한 거 아니에요. 전부 다 하라고 하는 뒤에는 뒤에 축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응? 자, 심으라. 얼마나 힘들어요. 땀 흘리고 수고하고. 그러면 나중에 심는 대로 뭐 하리라? 똑똑하십니다. 거두게 하려고 심으라고 그랬지 고통을 주려고 심으라고 한 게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내게 빈손으로 보이지 말아라. 제물 있는 제사를 드리라. 그것도 미리 준비된 것을 드리라. 그것도 다 새거 병들지 않고 깨끗한 거 그것을 드리라. 뭐 보면 구구절절이 왜 그렇게 힘겹게 드리라 드리라 요렇게 저렇게 드리라 했습니까? 그것 한 가지만 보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15장 17절 자막 읽어보세요. 시작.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땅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내 자손에게 주노니. 자, 여기까지 봅시다. 하나님이 왜 제물을 아브라함에 드리라고 했느냐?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사이로 지나가더라. 아브라함이 단에 제물을 놨더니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제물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으시고 뭐라고 했습니까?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제물을 받으시는 그날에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땅에서 큰 강 유브라데까지 다 너와 자손들에게 주겠다. 그대로 받았습니다. 제사 한번 잘 드리고 자자손손 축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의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사업하는 분도 예배의 승부를 걸고 가정생활에도 예배의 승부를 걸고 오늘 우리는 어떤 일이라도 예배의 승부를 겁시다. 할렐루야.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와 더불어 꼭 결부되는 것은 제물입니다. 어떤 분은 자, 몸도 제물이고 시간도 제물이고 물질도 제물이고 지혜, 재능도 다 제물인데 몸은 교회 안 가면서 아, 마음만 가면 됐지 뭐, 텔레비전 앞에 앉아서 틀어가지고 두루 넣어서 이 채널 저 채널 김 목사 박 목사 이 목사 백 목사 바꿔가면서 절대로 그런 게으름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힘쓰는 자가 뺏느니라. 응? 하나님 앞에 힘쓰고 애쓸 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제단에 몸을 바쳐서 헌신하고 충성할 때 병도 고쳐주셔서 쓰시고 또 하나님 더 건강도 보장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드리다가 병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압니까? 지탄에서 한마디 하는데 아멘 할 때 그 말씀에 화답해서 손 안 대도 병 났고, 가다가도 병이 났고, 자다가도 병이 났고, 응? 예배하면 잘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는 제사에 성물을 걸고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제물에 임재하는 이 축복을 여러분들이 자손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항상 우리는 쓰고 남는 거 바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먼저 바치고 나면 축복이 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갈라디아 6장 7절의 말씀대로 우리 심기를 좋아합시다. 우리 교회 또 여러분 하나님이 빈곤해서가 아니요, 다 하나님이 여러분 복 주시기 위해서 성경에 말씀하신 거예요. 어떤 분은 받으라 누리라 하면은 아멘 아멘 하다가 바치라 노멘 노멘, 어? 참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자, 우리 재물에 축복받고 그 다음에 끝으로 말세 허락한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아야 됩니다. 첫째는 기도의 불이 끄지 않고, 두 번째는 제물에 임하는 축복의 불이 꺼지지 않아야 되고, 세 번째는 이 말세에는요 성령의 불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2장 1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자, 여기까지. 말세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종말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여러분들의 가장 큰 하나님의 에너지로 주신 것이, 선물로 주신 것 중에 하나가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성령을 주신 거예요. 응? 아멘. 그래서 성령은 모든 것의 에너지가 되고, 성령은 무엇이든지 능치 못함이 없도록, 그래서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해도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그래서 성령이 있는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 성령이 함께하지 않을 때는 부정적인 사람이 돼요. 똑같이 여러분과 나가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성령이 소멸되면 그때부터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안 되고 틀렸고 망했고 끝장같이 보여요.
성령이 다시 충만해 주면 무엇이든지 가능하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무엇이든지 좋게 생각되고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넘치는 선물을 성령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여러분 성령을 받으면 나이가 많아도 자녀입니다. 그때부터는 말한 대로 되어지고 하나님 말씀을 믿는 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젊은이는 환상을 본다. 비전을, 꿈을 현실로 이루어지게 하고 여러분 청년같이 신앙이 자라보세요. 그러면 막 모든 것에 능치 못함이 없게 나타나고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늙은이들은 꿈을 꾼다. 이것은 sweet dream이에요. 다시 말하면 심은 것을 행복을 거두게 하고 열매를 거두게 하고 그 모든 말한 것을 그대로 누리게 하고 수고한 그 열매를 거두게 하고, 그래서 이 단꿈을, sweet dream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이 함께한 사람은요, 처음 믿을 때나 중간 열심히 믿을 때나 또 심은 것을 거둘 때 하나님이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3절에 보면요, 성령이 임할 때 불의 씨같이 임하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했습니까? 누가복음 12장 49절에 여기 내가 읽어봅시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무엇을 던지러 왔습니까? 불을 던지러 왔다. 이 불은 연탄불, 장작불, 뭐 지진불, 구공탄불, 전기불, 불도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던지러 온 불은 성령의 불을 던지러 온 거예요. 성령의 불을 던지러 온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요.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요. 에? 나는 청소년들이 성공하는 비결 중에 어릴 때 성령 받은 아이들은요, 망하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른이 돼서도 성령 받아서 귀하게 쓰임 받지만은 어릴 때 성령 받은 사람은요, 일평생 하나님이 높이 크게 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사랑한다면 황금, 무슨 뭐 지위, 안전, 기업 이런 거 먼저 생각하지 마세요. 어떻게 하든지 어려서부터 성령을 받게 해야 돼요. 사람이 지식으로 믿는 사람도 있고 육성으로 믿는 사람이 있고 철학으로 믿는 사람도 있고, 그런 신앙은 언젠가는 무너져요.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내 영혼 속에 역사하고 성령이 여러분을 주관할 때에 항상 여러분들은 달려가도 걸어가도 곤비치 아니하고 여러분을 세월이 지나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소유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늘 어려울 때 힘이 없을 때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아멘. 끝까지만 집에 가서 부르시고. 그래서 우리가 감화하시고, 성의 감화, 성령의 감화라는 이 말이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느낌은 필링이에요. 긁으면 시원하다. 육신이 너 느낌, 감정 이런 게 있어요. 그러나 감화는 impression이에요. Soul impression이에요. 내 holy impression, 내 영의 성령이 감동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은요, 성령의 감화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감동이 임하고, 하나님 일할 때 성령의 감동이 임하고, 말씀을 전할 때도 성령의 감동이 임하고, 여러분들이 몸 바쳐서 충성할 때도 성령의 감동이 임할 때에 여러분들이 흉내만 내도 역사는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일할 때 여러분이 하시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은 흉내만 내는 것이고 배후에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성령은 다 하게 해주십니다. 능치 못함이 없게 해주세요. 그래서 힘들 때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안타깝고 힘들 때 성령을 구하세요. 자꾸 어려울 때 어떤 사람 누구 만나고 누구 생각하고 누구 만나고 다 필요 없어요. 가보면 그 사람도 죽을 지경이고 그 사람도 다 인간은 어느 하나도 나를 대신 살려줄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임할 때는 모든 것이 다 소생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 부흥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성령이 주장하게 하면 성교회가 부흥됩니다. 하나도 어려운 것이 없어요. 그러나 인간이 주장하면 절대로 부흥이 안 돼요. 성령이 역사해 주셔야 돼요. 성령이 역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구하고 성령의 감동으로 모든 일을 순종하고 성령이 명령하신 것을 그대로 죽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이 배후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날마다 좋은 일을 나타낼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무엇이든지 다 소원이 있어요. 그래서 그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 때 우리 힘으로 안 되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이루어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절대 신기를 좋아하시고 하나님 재물에 축복받고 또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아서 늘 성령의 불이 타오르는 우리 성도가 되고 부흥되기를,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전 세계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